네, 어제 미장이 좀 좋지 않았죠. 근데 어저께 제가, 어, 로봇주들 흐름 얘기할 때 클로봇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어요.
오늘은 로봇주들 흐름 그래도 힘이 지금 로봇
클로봇. 클로봇 보여드리면서 이거 리포트 보여드리고, 그 다음에 또 케이엔알 시스템, 지금 클로봇 얘기만 이렇게 계속 한 거거든요.
쪽으로 로봇이 오늘 많이 나왔고, 오늘 아침 같은 경우 로봇주가 될 수 있거든요.
보스턴 다이내믹스 모멘텀이 있다.
나온다 막 삼, 사 퍼센트대, 이 퍼센트대 후반대가 넘는 일 분봉상 강한 돌파가 나오면 신고가로 갈 수 있는 흐름이 열려 있는 거거든요.
지금 클로봇이 잘 가는 이유가 보스턴 다이내믹스 현대차 때문에 잘 가는 거예요. 현대차가 삼성전자랑도 협력을 한다라고 하고 있다 보니까 모멘텀이 세요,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.
지금 클로버 같은 경우는 보스턴 다이내믹스뿐만 아니고 피엔알 시스템이라고.
그래서 이거 관련주로 일단 뭐 자, 차트 보시면 뭐 에스피시스템스도 오늘 분할 매도로 일단 십 퍼센트대 어 뭐 볼 수 있었고, 일단 클로봇도 보시면 뭐 공략은 얘는 고점에 있기 때문에 공략을 못했었는데, 모멘텀 같은 경우는 어 이제 로봇주들 흐름이 클로봇이 종가 기준을 스무스하게 넘어가면은 뚫을 수 있다. 그래서 어저께 얘기 드린 게 일, 이 퍼센트대 후반에서 삼 퍼센트대 봉 나오면 된다라고 했는데, 장 초반에 여기서 이 퍼센트대에서 삼 퍼센트대 정도 봉이 나왔거든요. 봉이 나오면서 만 육천, 만 구천육백사십 원 자리를 좀 뚫어 올렸어요. 뚫어 올렸다가 돌려서 올라가기는 했는데, 어쨌든 로봇주들의 흐름 부탁해서 제가 어저께 클로봇은 뭐 이 자리에 대해서 말씀을 못 드렸지만 케이엔알 시스템, 케이엔알 시스템 같은 경우는 오늘 시초가에만 진입했어도 어 지금 그래도 수익권대로 잘 돌려온 자리거든요. 한 육 퍼센트 정도 자리가 돼요. 육 퍼센트. 지금 육 퍼센트 정도 자리가 되는데, 케이엔알 시스템 차트를 보시면 육십 분 봉을 한번 볼게요. 어, 과거에 좀 상한가 가면서 거래량 터진 자리가 여기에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바닥을 찍고 이날 거의 그래도 삼십 퍼센트 이상의 반등이 나온 자리거든요. 이날도 거래량 터진 데 보시면 위치가 여기입니다. 여기. 여기라고 보시면 지금 딱 구간에서 저항을 맞는 거예요. 그래서 쌍바닥이라고 볼 수도 있고, 사실 나스닥 지수가 밀리면 더 밀릴 수도 있는 자리긴 해요. 근데 나스닥이 지금 아까, 어, 쇼츠에다 영상을 올려드린 것처럼 하방을 좀 제한적이다라고 보고, 다음 주에 선물옵션 동시간 만기를 끝나고 나면 그래도, 어, 뭐 계단식 하락을 하려고 하면 그래도 반등 구간이 나와야 되거든요. 고점까지 다시 갈 수 있는 반등이 나올 수 없을지 모르겠어요. 왜냐면 전에 썼던 고점을 최고점이라고 생각을 하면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이제 매도하는 물량이 나올 텐데, 그런 물량, 물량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그렇게 센 반등을 나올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, 로봇주는 지수가 반등이 날 때 사실 오늘 미장이 좋았다라고 하면 지수가 로봇주들이 얼마나 더 올라갔겠어요. 제가 보기엔 로봇주들이 주도주가 되면서 클로봇 같은 애들이 이십 퍼센트 가면서 뭐 주도주가 된다라고 하면 케이엔알 시스템 같은 경우도 한 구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 자리가 나왔겠죠. 어쨌든 로봇주들을 지금 봐야 된다라고 어저께 말씀을 드리고, 클로봇이 제가 보시면 어제 클로봇 같은 거 보시면 진짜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대놓고 모멘텀을 붙여놨거든요. 그래서 오늘 단타 사실 뭐 초-, 장 초반에 여기 자리에서 공유를 한번 해드릴, 해드리고 싶었는데 죽는 모습 보고 아 이거 돌파 못하고 죽는구나 하고 가만 놔두고 있었는데, 오늘 지금 오후장에 돌리는 거 보시면 확실히 이 로봇주들이 힘이 세긴 셉니다. 그래서 하이젠 알앤엠도 지금 거의 다 돌렸죠. 하이젠알앤엠 보시면 돌린 건 아니지만 바닥을 찍고 이 정도 올렸으면은 박스권으로 돌린 거죠. 박스권. 박스권으로 돌렸기 때문에 이 종목도 오늘 리포트가 나왔어요. 액추에이터 쪽으로 삼월 십일일, 삼월 십일일 기점으로 리포트가 나왔기 때문에 이 만약에 지수나 약 반등 나왔을 때 적어도 다시 한번 어, 슈팅 구간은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. 그래서 로봇주들은 사실 이번 상반기에 제가 진짜 수익을 많이 드리고 있고, 또 케이엔알 시스템 같은 경우도 이십사 퍼센트 수익을 드렸다가 다시 어, 이제 오늘 어제 말씀드리고 있는데, 어, 벌써 한 육 퍼센트 정도 되는 이제 자리죠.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온 자리, 거기서 슈팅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클로봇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쪽으로는 짠 대장이긴 하네요. 계속해서 어저께 제가 영상 찍어놓은 거 보시면 왜, 왜 그런지 알 수가 있습니다.